알았어요.
아, 나 하기 싫은 거 네가 억지로 끌고 왔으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이, 시키지 좀 마, 이런 것 좀.
이런 신발!
저런 신발.
세상의 모든 신발을 파헤친다. 태하!
서지석의
맨투 맨발! 할게요. 이런 신발!
저런 신발.
세상의 모든 신발을 파헤친다. 태하!
서지석의 맨발.
맨투 맨발!
아, 이거 안 했다.
다시.
<laughs> 아이, 시키지 좀 마, 이런 것 좀.
아, 그러니까 연습 좀 해오라니까요, 형, 진짜.
맨발.
아, 연습하시라고요.
해.
다시. 자, 이런 신발!
저런 신발.
세상의 모든 신발을 파헤친다. 태하!
서지석의.
맨투 맨발! 맨발 하셨네요? 저 신발 신고 했는데.
괜찮아.
네. 저희 여기요 한강에 나왔는데요.
네.
왜 왔는지 아세요? 준비물 다 갖고 오셨어요? 그리고 일단?
다 갖고 오긴 했는데 도대체 왜 저한테 저런 준비물들을 다 갖고 오라고 하셨는지.
네. 아, 저희가 이제 맨투맨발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솔직히 이게 신발을 좀 저희가 분석하고 파헤치고 뭐 이런 영상도 좋지만 솔직히 그러면은 구독자 안 오릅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좀 형과 신발로 할 수 있는 게임들을 좀 준비해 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자꾸 게임 얘기하길래 저는 사실 오늘 안 오려고 했어요.
그래서 형 신발, 예. 네. 왜요?
아니, 자꾸 뭐 이상한 게임만 하려고 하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저희가 리뷰도 하고 이렇게 좀 갖고 와보세요, 형.
네. 아, 뭐 갖고 오긴 했는데,
네. 네. 그래가지고 네.
신발 가방 갖고 오긴 했는데.
꺼내 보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이, 그래서 저희가 게임을
네.
제가 집에서 어저께 밤새도록 생각을 해봤는데요. 운동회처럼 또 한번 할 수도 있고, 네, 좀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갑자기 많은 분들이 구경을 하시는데 참 민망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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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되게 민망합니다. 네, 네.
아, 크게 얘기해 주셔도 돼요.
되게 민망.
감사합니다. 네, 네.
찍어갖고 보내줘.
네. 아, 불쌍해서 찍은 거 아니에요?
애훈아 빨리 찍어.
뭐 어디까지 했지? 어디까지 했지?
야, 너 사진 찍어주더라 같이?
저요?
응.
아, 불쌍해서 찍어주시더라고요. 일단 형, 저거 하나 따죠 우리.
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거 내가 꼭 해야 되니?
형. <laughs> 유튜브라고요, 형. 이거 좋아요, 구독을 안 누르면 뭐가 돼요, 형. 해야죠. 일단 귀엽게 해야 돼요, 형.
아, 이거.
그러면 형이 이렇게 내가 좋아요와 그럼 형이 이렇게 옆으로 구독 그러면은 네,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편집을 해가지고 이거 뭘 넣을게요. 알겠죠? 그럼 제가 좋아요와 그럼 형이 구독 그 다음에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네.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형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할게요. 자, 시작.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나 못하겠어.
<laughs>